런처를 해야지. 런처 해야 되지 않겠어요? 아! 프리할까 그냥? 기왕 이렇게 된 거. 역시 프리인가? 미래의 귀족. 그냥 백 퍼센트 귀족. 무조건 귀족. 과연 취향에는 맞을 것인가? 이거 설마 있나? 아 근데 아 이게 좀 별론가? 이것도 옛날에 엠엠오알피지의 힐러 하면 국룰 아이디인데. 잠깐만. 아 한글이 근데 여섯 자밖에 안 돼. 아 아깝다. 여섯 자 내에서 아이디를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이. 아니야, 역핸드 엑시스 마이콜 하기 싫어. 어? 이것이야말로 나에 대한 자신감. 타라시아. 잘 보면 사람 이름 같은 나의 자신감을 표현하는 아이디.
계시는 마음이 무너진 사람에게 내린
간다.
이 아이는 우리가 데려가겠어요.
뭐야, priest 왜 이렇게 어두워?
참으로 나약하구나.
사이비오?
복수?
그래, 복수. 위장자에 대한 복수.
헐. 제, 제대로 된 종교가 맞나? 오, 아 이거 구해주러 온 거야? 뭐지요 이거는?
에반자라!
이분은 진짜 성직자구나.
받을 수 있는 것인지도. 사장님, 사장님! 무슨 생각을 그리 깊게 하세요?
어? 고참 됐어?
그냥 오랜만에 옛 생각이 나서.
<laughs> 아무리 봐도 도끼 자루인데 저거. <laughs> 잠깐만, 저거 쇠로 된 거 아니었나? 소리가 방금 쎄던데. 그리고 이제 게임 특징이 제가 아까 오후에 하면서 좀 봤는데 라이브 투디나 이런 쪽으로는 되게 이쁘게 힘을 줬어. 그런 시네마틱 쪽에는 힘이 들어갔는데 게임은 딱 보면 옛날 감성이긴 한데 도트 새로 찍어가지고 되게 깔끔하게. 그런 다음에 프레임을 보면 딱 이래. 모바일을 염두에 제대로 두고 만들긴 했어요. 모바일에서 돌아가게. 힘 빡 준 느낌이 나요 이게. 이게 유사 자동 진행. 평타가 X인데 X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 전투돼. <laughs> 그게 있어요. 자동 진행하고 싶은 사람은 평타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보면서 느낀 게 라이브 투디는 이제 대세다. 내가 이거 아까 오후에 하나 해놓은 거 있거든요. 라이브 투디가 아닌 것과 라이브 투디의 차이.
<laughs> 라이브 투디가 아니면 이런 느낌이거든. 근데 라이브 투디로 오면 요런 느낌이다. 그러니까 이런 쪽은 힘을 확실하게 잘 줬어. 전투 같은 거는 확실히 완전 옛날 좀 느낌이라 가지고 모바일에 좀 부담 안 가는데 이런 쪽은 확실히 힘을 준 것 같아. 그러니까 라이브 투디냐 아니냐가 차이가 음악이 깔렸다고 생각을 해도 에바지. 잘 선택했어. 이런 거는 또 잘했어. 추락한 베이모스. 그리고 이게 보니까 탭을 누르면 피씨 버전 기준으로는 이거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누를 거 찾을 수 있어요. 이런 거 그래가지고 누르는 거는 직접 눌러도 되고, 전투는 아까 얘기한 대로 평타만 꾹 눌러가지고 하는 자동 전투만 되고, 일단 손으로 하는 게 좀 더 낫기는 해요. 게임 초반에 시작을 해서 처음부터 이제 튜토리얼을 시키는데 보통 그런 경우가 있어. 그냥 갑자기 누가 띵 나와가지고 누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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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세요. 짜잔, 당신은 이제 기초를 다 배웠습니다. 근데 다행히 던파 이번에 모바일은 스토리랑 계속 이렇게 맞물리게 계속 조작이나 이런 걸 계속 알려줘요. 그래도 이건 잘한 게 맞아, 분명히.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동을 해. 그래가지고 또 전투를 하면서 스토리 플러스 게임 이런 식으로 알려주고. 그러니까 확실히 좀 넓어졌지. 이게 제가 제일 느끼는 거, 피씨보다 혹시 해상도가 좋나? 모바일. 지금 보면 프레임 쪽이나 이런 쪽은 조금 뭔가 어? 한데 게임 딱 해보면 그냥 조작감이나 이런 건 괜찮아요, 진짜로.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자동 전투, 평타 누르면. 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한 건데 회사에서 깔아둬 발컨. 발컨 가능하지 않을까. 안 걸리고 하려면 가능할 것 같아. 어, 직관권이 있더라. 뭐 이것저것 하면 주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왼쪽 아래에 보면 저 백분의 구십삼 피로도. 폰 조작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피씨가 좀 더 쉽긴 할 거야, 조작적인 면에서. 어떤 분이 아, 나 폰으로 하는데 결투장에서 못 이기겠어요. 내가 그러길래 그 얘기를 했거든요. 똑같은 게임이라면 피씨로 하는 놈한테 이기는 게 신컨이 아니냐고. 결투장에서 사람한테 이기려면 그건 피씨로 하는 게 좋지 않겠냐. 그냥 일반적인 던전에 상관없을 것 같아. 어차피 스킬 쓰는 거나 이런 거 뭐 별 문제 없으니까. 제 생각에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왔다고 봐요. 남은 거 하나야. 운영. 운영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나올 건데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. 이건 내 개인적인 바람. 잘 되는 게임이 자 많이 나와가지고 해외 진출도 좀 많이 하고 해외에서도 좀 잘 나가고 이래가지고 나쁠 게 없거든. 이것도 개인적으로 되게 잘 됐다고 생각하는데 자동 찍기.
랭커 있으면 랭커 스킬. 렙업 할 때는 이거면 되는 것 같고, 이거 적용 끝. 그냥 시스템적으로 확실히 모바일에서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은 것들 시스템을 많이 넣었어요. 그러니까 철저하게 리마스터 좀 깔끔하게 되어 있는, 거기다가 이제 편의성 같은 거 좀 더 제공하는 옛날 던파. 그리고 브금 잘 들어보시면 진짜 옛날 감성이에요. 브금 들으슈. 그러니까 이게 게임엔 서사가 있어야 사람들이 뭐가 좋냐면, 내가 오늘 뭐 출근이나 어디 나갈 때 했고 또 내일 나갈 때 하고 내일 들어올 때 하고 연속적으로 해야 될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, 서사가 들어가서 연속적으로 하고 싶어지면 좋거든. 그러니까 모바일 던파도 확실히 잘했어. 진짜 앞으로의 운영에 달려있어. 앞으로의 운영에.
티비 그라시아 신의 축복이
체험하기 뭘 체험해, 그냥 전직이지.
지키겠어. 라이터 디바 서플리샤이
오호, 시식이 좀 쩌는데. 저도 힐할 줄 알긴 하는데 약해요.
데오시 클리토리움
오, <laughs> 좋은데?
저스티스
아이씨. <laughs> 정의의 대가리 찍기.
기다려요.
대련을 시작하도록. 아! 아!
대련을 시작하도록. 어!
아!
Why, leave me.
선물입니다.
이건 그라시아란
Yes. 고마워요.
그란디스 그라시
이제 진짜 좀 priest 같구만. 그냥 옛날 느낌대로 잘 만들었어요. 근데 이거 이제 화면 넘어가는 프레임을 보면 프레임은 부드러워.
힘내세요.
아이씨.
프레스.
어, 좀 피난다. 이제 템의 필요성을 슬슬 느끼는 단계가 오네. 전직 딱 하자마자. 생각 없이 하면 간다. 야, 근데 아직까지 이 정도 왔는데도 지금 스무스하게 스토리가 계속 연결이 되네.
아 진짜 옛날 느낌 이런 거 떠 있는 거. 그러니까 이거는 종합하자면 이제 옛날에 던파 재밌게 하시던 분들 하기에는 확실하게 문제없고, 이제 걱정되는 거는 피씨 하시던 분들 반응 또 어떨까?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. 하여튼 그렇다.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앞으로 운영을 잘해줬으면 좋겠다. 그렇습니다. 옛 감성 잘 살려서 잘해줬으면 좋겠다. 아! 아 근데 재밌어요. 재미는 있어.